오늘은 자, 스피또 76회, 오늘도 76회를 가져와 봤습니다. 자, 2만원치 이렇게 사왔어요. 네, 한번 긁어봐야죠. 최근에 제가 76회 사지 말라 했는데 이제 좀 풀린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예, 하나씩 다 뜯어볼게요. 여기가 32번이니까 32번부터 쭉쭉 차례대로 찢어보겠습니다. 아니네, 바보 아이가. 요거를 그냥 순서대로 찢으면 되지. 아, 새끼 대학 안 나온 티내네. 요렇게. 그래, 그러면 또 바로 쓸 거야. 이 병신 새끼 아이가. 대학 안 나온 티내고 있네. 자, 이렇게 다 찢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32번부터 해갖고, 자, 마지막 장, 자, 51번까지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현재 출고율이 39%거든요. 출고율 좀 올라왔죠? 예, 아직도 1등이 7개 있고 2등이 41개 있으니까, 자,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이제는 조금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든요. 자, 하나씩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아, 죽음의 숫자 4. 와, 초반부터 1,000원. 이야, 오랜만에 초반부터 1,000원입니다. 초반부터 1,000원 나있다. 와, 오랜만에 초반부터 1,000원 오랜만이다. 이야, 시작이 좋아. 자, 시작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넘버 역시 첫 번째 깡이었으니까, 아, 첫 번째 당첨이었으니까 두 번째는 꽝. 아쉽지만 다음. <laughs> 아, 이게 좀, 앞전에 제가 <laughs> 4,000원 당첨됐는데, 그래도 시청해주는 구독자분 한 분, 두 분이 그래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4,000원 당첨됐는데 제가 놓쳤어. 근데 그걸 <laughs> 쓰레기통에 버렸거든요. 그래서 한번 최대한 깨끗하게 한번 긁어서 두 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세 번째 땅. 아, 왔다. 현재 1당첨 3깡입니다. 3깡, 이제 3깡 뒤에는 4깡 한번 나올 때 됐는데, 기대를 안고 긁어보겠습니다. 아, 4깡. 이야, 4깡이다. 4깡 잘 안 나오는데, 4깡 뒤에는 뭐, 5깡, 4깡 뒤에는 5깡 잘 없다, 이가. 자, 100% 당첨입니다. 보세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뭐지? 이 무슨 날벼락이지? 5깡? 5깡 잘 없는데. 이씨, 5깡까지 나왔어요. 저 처음입니다. 5깡 나온 거. 5깡 잘 안 나오는데. 5깡이 처음이단 말이지. 그럼 6깡은 없겠지, 진짜. 아, 효자 나왔네. 4. 1,000원. 오늘 죽음의 4자가 전부 당첨이네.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뭐 4가 다 당첨이고. 아쉽지만, 그래도 1,000원. 1,000원 그래도 맛있다. 자, 연달아 5깡 나왔으니까 연달아 당첨도 나와줘야 되는 거 아이가? 아씨, <laughs> 연달아 깡은 나와도 연달아 당첨은 안 주네. 에이, 이런 착한 복권위원회 같으니라고. 와, 깡 많아, 깡 너무 많은데. 하하, 깡이 너무 많아. 당첨 좀 나올 때 됐잖아. 응? 회수율이 이래 안 좋아서 되겠어? 회수율 10%다, 10%. 응? 이야, 또 깡이다. 이 무슨 날벼락이고. 응? 이 무슨 날벼락이고. 현재 당첨되고 3깡째인 것 같은데. 아, 6. 1,000원. 일단 1,000원 나왔습니다. 회수율 약간 올랐어요. 티도 안 납니다. 그래봤자 10몇 프로야. 자, 다음. 아, 역시 하나 당첨되고 나서부터는 연달아 당첨을 안 주네요. 내가 번호를 잘못 사왔나? 아, 앞에 사람이 많이 사가던데 그게 앞에 사람한테 다 갔나? 너무 아쉽네. 어따씨, 이래 안 나오긴 또 처음이네. 아니다, 처음은 아니다. 가끔씩 많이 안 나왔다. 와, 진짜 안 나온다. 하, 진짜 안 나오네. 씨, 아니, 속상한데. 아, 몇 강이고? 지금 또 5연타 깡인 것 같은데. 지금 또 5연타 깡인 것 같은데. 6연타는, 6연, 이번엔 당첨되겠지 뭐. 아, 당첨은 됐는데 1,000원이다. 아, 당첨은 됐는데 1,000원이다. 아씨. 회수율 약간 올랐습니다. 1,000원. 아, 또 지금 보면 4장 남았거든요. 근데 이 패턴이라면 이 4장이 다 깡이거든요. 지금 4에서 5연타 꽝 되고 1,000원짜리가 하나씩 나오더라고. 근데 방금 1,000원짜리가 나왔으니까 이거는 지금 다음 패턴이라면 똑같다 치면 이거 다 꽝이거든요. 근데 한번 그래도 긁어봐야죠. 아, 진짜.
아, 역시 예상이 틀리지 않았어. 일단 꽝. 자, 예상으로 보면 이게 다 꽝이거든요, 지금. 아, 진짜다. 역시 내가 패턴을 읽을 줄 아니까, 아, 다 꽝이 확실하다. 기대 심리가 지금 안 솟아요. 100% 꽝이거든. 봐봐. 와, 이 패턴이면 다 꽝이다. 자, 어느 순간 마지막 돛대입니다. 자, 이 돛대인데 이것도 꽝일 거예요. 지금 4에서 5꽝 나오고 1,000원씩 당첨되거든요. 근데 아까 저게 1,000원짜리가 당첨되고 이게 지금 뒤에 4장이 남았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도 꽝일 거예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아까 4가 다 당첨되던데? 이번에도 당첨될란가? 아, 역시. <laughs> 아, 역시 꽝이다. 아, 역시 패턴 너무 잘 맞춘다. 하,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아유, 아쉽다. 그래도 보자. 2만원 중에 그래도 2만원 중에 여기 4,000원 건졌네요. 와, 진짜. 와, 이 회수율 너무 안 좋다. 2만원 중에 4,000원이면 20%가, 회수율 20%밖에 안 되네. 와, 그럼 이거 딱 보니까 이게 지금 보면 당첨 안 된 게 이래 많은데, 하, 이게 앞에 사람이 엄청 사가더라고. 근데 이게 지금 제가 보니까 이게 1번부터 주는 게 데가 있고 반대로 99번부터 이렇게 꺼내는 사장님도 있더라고요. 여러 집 가보니까. 근데 이 집은 내가 봤을 때 역으로 꺼내고 있어서 99번을 1번 손님한테 주고 나머지가 이제 밑으로 가더라고. 그러니까 사장님이 계산기로 빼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그런지 왠지 99번 쪽이 더 당첨이 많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산 건 어쩔 수 없죠. 자, 아쉽지만 다음 대박을 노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지금 76에 긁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슬슬 긁으시면 당첨도 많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1등이 아직 7개나 남아 있으니까 언제든 긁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은 꼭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네, 꼭 대박 나십시오. 자, 바이.